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2절 말씀을 가지고 꽃보다 할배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꽃보다 할배. 네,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노인은 불타는 도서관과 같다. 불타는 도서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그 남은 시간 안에 그분들의 소중하고 귀중한 경험과 지혜를 얻어내야 된다. 여러분, 꽃보다 할배라고 하는 버라이어티 프로 보셨습니까? 네. 거기에 배우 출신의 그 할아버지들이 세계를 다니면서 노는데 가끔씩 던지는 그 말 한마디가 뭉클하게 와닿을 때가 있어요. 신구 할아버지 아시죠? 니들이 개맛을 알아? 했던 그 할아버지, 그 에펠탑을 배경으로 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펠탑이 처음 지어졌을 때 사람들은 왜 이렇게 흉측하냐, 흉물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프랑스 파리를 대표하는 명물이 됐습니다. 이 시대의 젊은이들도 지금 당대에는 인정받지 못할지라도 새롭고 가치 있는 일을 도전하다 보면 후대에 더 명예롭고 큰 그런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런 어르신들의 인생의 철학에 담긴 그 말 한마디가 때로는 우리 가운데 묵직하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꽃보다 할배, 이 성경에서 꽃할배를 꼽으라 하면 바로 이 갈렙이지 않을까. 특별히 이렇게 젊은 우리 학생들이 많이 앉아 있는데 왜 굳이 노인의 이야기를 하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요, 이 갈렙은 어떤 사람입니까? 85에 사명을 이루고 인생의 꽃을 피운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은 우리가 늙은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젊은이라고 해야 되는 겁니까? 반면에 나이가 30도 안 됐는데 자기 인생의 결론을 내리고 후회를 하고 주저앉아 있는 청년들이 있어요. 지미 카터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후회가 꿈을 밀어낼 때 늙는 것이다. 늙는다는 건 후회가 꿈을 밀어내는 것이다.
여러분, 이 가운데 젊은 친구들 많이 앉아있지만 영적으로는 늙은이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후회가 꿈을 밀어내는 인생이 아니라 거꾸로 꿈이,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이 후회를 밀어내는 그런 인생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믿음의 해석을 합시다. 제가 예전에 다니던 교회 청년부에 후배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이름이 김금수예요. 하필이면 이름이 금수. 그래서 이상하다 이거. 그래서 제가 본래 궁금하면 못 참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교회 복도에서 만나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야, 금수야, 너는 왜 하필이면 이름이 금수냐? 아, 금수만도 못한 그런 말이 있는데. 그랬더니, 아, 오빠, 제 이름을 듣고요, 금수만도 못한 이런 말을 떠올리는 사람은 부정적인 사람이고 긍정적인 사람은 금수강산을 떠올린대요. 제가 그 한마디에 부정적인 사람으로 훅 갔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도 금수 들었을 때 금수강산 떠올랐습니까? 예, 저만 부정적인 사람이었군요. 예, 표정들을 보니까 제가 당신돼서 되게 외로운 사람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 우리는 무언가를 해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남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나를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 이 사람들 때문에 그런 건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한번 맞춰보십시오. 쌈무아, 사밧, 이갈, 발디, 갓디엘, 갓디, 암미엘, 수둘, 나비, 그우엘. 여러분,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신대원 입시 문제, 성경 종합시험 나오면 이거 맞출 사람 누가 있겠어요? 저도 아마 틀릴 겁니다. 요즘 시쳇말로 격하게 표현하면 뭐예요? 듣보잡. 그런데 제가 말은 그렇게 표현했지만 이 사람들이 그렇게 만만한 사람들이 아니었다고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뺀 나머지 10지파들의 대표들입니다. 가나안 정탐을 갔다 왔던 그 10지파의 대표들이었다. 여러분, 출애굽 할 때에 남자 장정만 몇 명이요? 60만. 그걸 12지파로 나누면 한 지파의 평균 5만이 있었어요. 이 5만 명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다고. 근데 지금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 겁니까? 민수기 13장 그 사건 때문이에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왔던 이 10명의 대표들이 뭐라고 평가를 해요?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와 같다. 자기 자신을 악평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안에서부터 먼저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특징이에요. 내 밖에서 일어나는 일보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사실 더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벌레와 같다. 자기 안에서부터 먼저 무너지는 겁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악평을 하고 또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다. 이게 뭐예요? 남들의 평가에 눈치를 보고 그 평가에 주눅을 들고 있는 겁니다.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그래요? 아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들을 두려워 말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 두 부류의 차이가 뭡니까? 두려움이냐, 믿음이냐. 여러분, 이 두려움과 믿음이라고 하는 게 반대말 같죠? 근데 이 똑같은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확대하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두려움은요, 문제를 확대해요. 근데 믿음은 하나님을 확대하는 능력입니다. 이게 오늘 말씀에도 적용이 되는 거죠. 두려움에 사로잡히니까 이 열지파 대표들이 뭐라고 그래요? 자기는 한없이 작아지는 거예요. 우리는 벌레다, 메뚜기다, 다 죽는다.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왜 이렇게 당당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을 확대할 때 우리가 세상 앞에 당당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내가 커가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하나님이 커져가는 겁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커져가는 것이 신앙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왜 이렇게 당당할 수가 있는 겁니까? 세상적으로 봤을 때 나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그렇지만 내 안에 세상보다 크신 예수가 있기 까닭에 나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신앙은요, 내 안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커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세상보다 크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가 세상 앞에 비굴해지지 않고 당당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확대하고 있습니까?
두려움은 문제를 확대하지, 믿음은 하나님을 확대하는 것이다. 여러분, 문제 앞에 무릎 꿇지 마시고요, 사람 앞에 무릎 꿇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 바랍니다. 그러면 역전될 거예요. 아, 하나님이 세상보다 크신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상보다 그 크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 앞에서 당당히 싸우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는 믿음의 해석을 합시다. 둘째는요, 믿음의 승리를 합시다. 그 가나안 땅을 지금 점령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여호수아 14장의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먼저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제비 뽑아 분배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제비를 뽑아 분배를 하고 너희들이 알아서 점령해 들어가라. 그 패턴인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비를 뽑아야 되는데, 이게 사람들의 마음이 조마조마한 거죠. 가나안 땅이 그냥 걸어가면 되는 게 아니에요. 들어가서 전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난공불락의 성이 우리 가문에 걸리면 이거 어떡하지? 다들 지금 조마조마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때 누가 치고 나오는 겁니까? 제비를 뽑기도 전에 바로 갈렙이 치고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들 중에서 가장 연로한데 나 어른 대접해달라 말이야. 그러면서 자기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잖아요. 근데 갈렙은 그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거인들이 버티고 있고 철옹성, 저 헤브론을 나에게 달라. 오히려 가장 먼저 어려운 땅을 지목하고 나오잖아요. 그 왜 그런 겁니까? 오늘 6절에 보면 가데스 바네아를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 갈렙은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출애굽 1세대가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반역하고 무너지고 죽어가야 됐다. 그 아픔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45년이 지났지만 이 세대를 끌고 여기까지 왔지만 사람은 바뀌었는데 상황은 바뀐 게 없어요. 여전히 철옹성, 이 거인 아낙 족속이 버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시험이라는 게 그래요. 우리가 가데스 바네아 피하면 그 시험이 사라집니까? 아니에요. 그 시험을 피하면 언젠가는 똑같은 시험을 또 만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렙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 두려움을 박차고 나가야 지금 웅크리고 있는 이 세대가 두려움을 차고 나가서 비전의 땅, 약속의 땅을 향해 내달릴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철옹성, 저 거인 족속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젊은 세대 앞에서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헤브론을 향해 올라갈 때 누가 따라와요? 이 세대가 함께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를 물리쳤는데 역시 노인은 노인이에요. 이 헤브론 지역의 마지막 그 드빌성을 남았을 때 기력이 다했는지 저 드빌을 취하는 자에게는 내가 나의 딸을 줘서 사위를 삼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젊은 세대 중에 옷니엘이라고 하는 자가 일어서서 그 성을 취합니다. 여러분, 옷니엘이 누구예요? 이 여호수아가 끝나면 이제 사사기, 이 사사 시대 12사사 중에 제1대 사사가 옷니엘이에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갈렙이 불붙는 심령으로 사명을 땅을 향해 달려갔더니 그 다음 세대가 함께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불붙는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불이 불을 붙이는 겁니다. 불 없는 사람 수백 명 모여봐야 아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불 붙는 그 한 사람이 나오니까 그 다음 세대에 가슴에 불을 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 세대의 가슴에만 불을 지른 게 아니에요. 갈렙의 이야기는 3500년 전 사건입니다. 그 3500년 전의 이야기, 지금까지도 찬양의 가사가 돼서 우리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불붙은 사람의 이야기는 세대를 초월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음 세대 중요하다, 다음 세대 중요하다 하는데 정작 우리들의 귀에는 지금 어떤 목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이 열지파 대표들의 목소리를 여러분 지금 듣고 있지 않느냐 말이에요. 우리는 뭘 해도 안 된다. 우리 다 죽었다. 이제 문 닫는 일만 남았다. 여러분, 그런 소리를 듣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불붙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열심의 불이 아니라 기도의 불, 사명의 불, 성령의 불이 붙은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갈렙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다음 세대의 그 가슴에 불을 지르시고 사명의 땅을 향해 함께 일어나 달려가게 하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버드 대학 경영대학원 교수 중에 수닐 굽타라고 있어요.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했냐면 나이키의 경쟁자는 아디다스가 아니다.
우리는 나이키의 경쟁자 하면 아디다스, 필라 이런 거 생각하죠. 그런데 나이키의 경쟁자는 아디다스가 아니다. 나이키의 경쟁자는 닌텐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닌텐도는 TV에 연결해서 하는 게임기잖아요. 왜 이런 말을 했느냐? 이 교수가 볼 때 세상의 아이들은 딱 두 부류라는 거예요. 운동화를 신고 나가 세상에서 뛰어놀고 운동하는 아이들이 있고, 방구석에 처박혀서 게임으로 시간을 허비하는 아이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키의 경쟁 상대는 아디다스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건, 아디다스가 신발 몇 켤레 더 팔아서 그 매출로 나이키가 아디다스를 누르는 것이 나이키의 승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방구석에 처박혀서 저 게임으로 시간을, 젊음을 탕진하는 저 아이들이 세상 밖으로 나와 뛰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나이키의 승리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우리가 갈렙을 이야기할 때 성경에서 갈렙과 여호수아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항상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늘 언제나 1인자는 누구예요? 여호수아예요. 근데 갈렙의 경쟁 상대는 그 여호수아가 아니었습니다. 갈렙이 여호수아를 누르고 1인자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이 갈렙의 승리가 아니었다고요. 두려움 가운데 웅크리고 있는 저 이 세대들, 이 젊은이들을 약속의 땅, 비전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뛰어 만들게 한 것, 그것이 바로 갈렙의 승리였어요. 여러분, 우리의 경쟁자는 누굽니까? 총신대? 총신대보다 좀 나으면 우리가 승리한 건가요? 총신대보다 좀 경쟁률이 나으면 우리가 승리한 거냐고요? 옆에 앉은 동료가, 같이 사역하는 전도사, 선생들이 우리들의 경쟁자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승리는 여러분들의 비전을 통해서 이 세대의 믿음의 동지들이 일어나고 이 세대의 주의 자녀들이 함께 일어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진정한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불붙은 그 한 사람이 되십시오. 갈렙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그 다음 세대의 심령에 불을 지르시고 다음 세대와 함께 사명을 향해 달려나가는 귀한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요, 갈렙의 이야기는 21장에서 끝나요.
이 헤브론 성을 죽을 힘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점령을 하잖아요. 근데 21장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그거 레위 지파한테 주라는 거예요. 이거 완전 죽 써서 개주는 그런 심정 아니겠어요? 그 갈렙과 그 가문은 헤브론 주위에 밭과 작은 촌락들에 정착을 합니다. 그렇지만 갈렙은 원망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갈렙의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은 비전이 아니라 그 비전을 주시는 하나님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비전, 소원 이런 말 하잖아요. 그거는 믿지 않는 사람들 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뭐가 그렇게 다른 거예요? 우리의 궁극적인 인생의 목적은 비전도 중요하지만 그 비전을 주시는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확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불붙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이 갈렙의 인생을 보면서요, 제목이 꽃보다 할배였잖아요. 안개꽃이 떠올랐습니다. 저희 외할머니가 이 안개꽃을 참 좋아하셨는데요. 여러분, 안개꽃은요, 자기만의 분명한 색깔과 향기가 있어요. 그죠? 근데 이렇게 안개꽃만 모아놔서는 그렇게 주목받는 꽃이 또 아니에요. 근데 이 안개꽃은 이 탁월한 능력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주인공이 되는 그 꽃의 아름다움을 더 풍성하게 만드는 능력. 그게 바로 안개꽃이 갖고 있는 능력이에요. 저는 이 갈렙을 보면서 참 안개꽃 같은 인생이다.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그 아름다움이 더 풍성해져, 하나님, 주인공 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이 더 풍성히 드러나는 삶. 여러분들도 이런 안개꽃 같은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이 더 빛나고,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주인공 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이 더 풍성해지는 그런 거룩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